아, 예, 안녕하세요. 고덕컴퓨터입니다. 예, 이번 영상은 일단 몇, 한 저번 주나 저저번 주쯤에 나왔던 제품이죠. 이거 딥쿨에서 나온 에이지 육이공 히트싱크가 여-, 히트파이프가 여섯 개에 이제 듀얼 방열판으로 되어 있는, 팬도 두 개 달려 있는 그런 이제 좀 약간 준대장급 형으로 나온 것 같아요. 거의 이제 팔라 예전부터 이제 요 급에서 사람들이 많이 쓰고 있던 거가 이제 요 피씨쿨러에서 나온 팔라딘 사백 에이알지비를 주로 많이 나왔죠. 이걸로 많이 나왔죠. 이게 굉장히 가성비 있는 모델로 이제 발열도 잘 잡아주고 그런 모델로 해가지고 이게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딥쿨에서 기존에 이제 이거와 개-, 대비되는 이제 에이케이 육이공이라는 그런 모-, 맨-, 그런 모델이 있었고, 이게 이제 에이케이 육이공에서 이제 여기 약간 색, 기본적인 구성 자체는 다 똑같은데 이제 윗판에 그 커버를 뗐죠. 커버도 떼고 약간씩 변형을 가해서 지금 나온 게 이제 에이지 육이공이에요. 그래가지고 이것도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리뷰를 많이 하셨고 에이지 육이공이 이제 성능이 어느 정도다 그런 걸 많이 하셨는데, 이제 이 영상에서는 저는 이제 이 영상에서 어 그걸 해볼 거예요. 이제 요 팔라딘 사백이랑 요 에이지 육이공이랑 이제 오천팔백 엑스 발열 많기로 굉장히, 굉장히 유명하죠. 발열 심해서 막 수냉 써야 된다, 아니면 대장급 써야 된다, 뭐 이런 얘기가 많이 나오는 오천팔백 엑스의 발열량인데, 그 오천팔백 엑스를 이제 아수스 메인보드 비오오공엠 터프 게이밍 보드에서 이제 발열이 어느 정도 잡아주고 있는지 이 두 가지를 비교를 해서 한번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번 영상에서는 이제 손님 거 컴퓨터 조립하면서 이제 에이지 육이공 그거 관련해 가지고 이제 발열이 어느 정도 나오나 그걸 시험해 보겠다는 말을 했었는데, 뭐 그때는 이제 비교군이 없으면은 솔직히 별로 의미가 없다고 생각을 했어요. 비교군이 좀 하려고 했는데 이게 에이지 육이공이면은 아무래도 근데 어, 녹투아 그 디 십오나 그 어쌔신급은 아니라고 생각은 해요. 그런 급의 쿨러는 아니라고 생각이 들었고, 그 리뷰들을 보면서 아니라고 들었고, 그래가지고 이제 가장 지금 사람들이 이거 이런 제품이 이제 있기 전에 이제 가장 사람들이 많이 썼던, 이제 지금도 많이 나가고 있죠. 팔라딘 사백 에이알지비 얼마 전에 컴퓨존에서도 이거 품절 나가지고 물건이 없다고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다시 들어와가지고 다시 재판매를 하고 있는데 굉장히 인기가 많은 쿨러였어요. 그러니까 요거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에이지 육이공이 어느 정도 성능인가를 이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이제 테스트를 해볼, 어, 시스템에 대한 서-, 세부 사항은 이제 이쪽에 자막으로 나갈 겁니다. 자막으로 나갈 거고요. 요 시스템 상에서 이제 요 두 개의 쿨러를 교체를 해가는데, 근데 하루에 바로 이렇게 교체해가지고 찍질 않을 거예요. 이거를 하고 설치를 하고 한 이틀 정도 계속 시네벤치를 돌려보면서 계속 돌려보면서 최종 마지막 삼 일째에 최종 삼 일째 영상을 찍을 거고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설치하고 나서 이틀 동안 계속 시네벤치 돌려주면서 이제 써멀 그리스 녹이고 굳히고 녹이고 굳히고 요 작업을 하면서 이제 정착을 시킬 거예요. 정착시키는 작업을 해가지고 최소한 이제 삼 일 정도 실사 사용을 했다는 가정하에 온도를 측정을 하려고 해요. 아무래도 막 달자마자 이걸 측정을 하면 그 좀 정확한 결과가 안 나온다고 그렇게 많이 알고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뭐 쓰려면 이제 최적의 온 하는 거는 막 한 달 정도 실사용해야 이제 최적의 성능이 나온다 막 이런 얘기도 하는데, 솔직히 그렇게까지는 어 힘들고요. 저는 한 삼 일 정도 예, 시네벤치를 계속 이제 가게 매장에서 시네벤치를 계속 돌려가면서 써멀 그리스를 녹이고 굳히고 녹이고 굳히고 요 작업하면서 이제 완전히 안착을 시켜서 그 완전히 안착 삼 일째에 완전히 안착된 삼 일째에 그때 그 씨피유 온도와 그때 온도에서의 씨피유 동작 clock을 비교해 보면서 이제 제품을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네, 이제 테스트 진행을 해볼게요. 예, 이제 테스트가 다 끝났습니다. 이제 오늘 이제 일주일, 거의 일주일 걸렸네요. 이거 하는데 일주일 영상 찍는데 거의 일주일이 걸렸고, 삼 일씩 하고 영, 기록하고 삼 일씩 하고 기록하고 했어요. 어, 지금 현재는 이제 처음에 팔라딘부터 하고, 근데 이제 에이지 육이공 최종적으로 해가지고 오늘 이제 끝났습니다. 그 끝난 결과를 좀 보여드리면은, 예, 이제 테스트 결과를 정리한 겁니다. 이제 테스트 환경은 요, 요 정도고요. 에이엠디 오천팔백, 에이수스 비오오공 터프, 삼성 램 삼천이백 기, 삼천이백 메가헤르츠짜리 십육 기가 팔 기가짜리 두 개 꽂혀 있는 거고, 이 알티엑스 이공칠공 오버클럭 버전으로 해가지고 팔 기가짜리, 파워는 마이크로닉스 칠백오십 와트 들어가 있는 거고요. 테스트한 실내 온도는 이십삼 도입니다. 그래서 이제 팔라딘하고 이제 디쿨 에이지 육이공 요거를 이제 두 개를 이제 해가지고 삼 일씩 한 거예요. 삼 일씩 한 거고, 여기 이제 온도와 동작 clock 같은 경우는 이제 삼 일째, 삼 일째 시네벤치 결과를 정리를 한 겁니다. 삼 일째 정리를 한 거고요. 일단 먼저 들어가기 전에 이제 오천팔백 에스의 기본 동작 clock은 이제 베이스 단계, 이제 기본적이죠. 기본적으로 이제 삼천팔백이 지원이 되는 거고요. 부스트 시에 사천칠백까지 올라가게 되는 거. 이거, 이건 이제 저번 영상에서는 제가 좀 잘못 설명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multi-core, 이거 이제 동작 clock 자체는 이제 multi-core 기준으로 테스트한 결과고요. 온도도 마찬가지고요. multi-core 기준으로 해가지고 테스트를 한 거고, multi-core 시에는 이 뷰-, boost 사천칠백은 나오지는 않습니다. multi-core로 테스트 했을 때 시네벤치 알 이십삼 버전으로 multi-core 테스트를 했을 때는 요 각 씨피유의 그 스펙에 맞는 요 boost clock은 나오지는 않아요. 이거보다 약간 낮, 낮은 정도로 해가지고 한, 한 백에서 이백 정도로 낮은 정도로 해서 all-core boost, all-core가 만약에 사천칠백이면은 한 사천오백 뭐가 이렇게 나온다는 거죠. 기본적으로 사천오백 뭐 사천육백 좀 안 나오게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코어가 각 코어당 boost clock이 살짝씩 하향된 상태로 all core가 작동을 합니다. 요 boost clock이 시, 씨피유 그 스펙에 있는 boost clock은 single core만 테스트했을 때 나오는 그 boost clock이 동작 clock이에요. 저번 영상에서는 이제 그걸 좀 잘못 설명을 했고 이번에 좀 정정을 합니다. 그리고 이 베이스를 깔고 이제 요 표를 보시면 이제 팔라딘 이제 사백 에이알지비로 처음에 이제 세팅을 해가지고 삼 일째 했을 때 이제 동작 온도와 그 최고 온도가 팔십팔 도, 구십이 도까지 올라갔어요. 구십이 도까지 올라간 모습이고, 구십이 도면은 뭐 근데 이것도 뭐 계속 구십이 도로 작동한 건 아닙니다. 한, 한순간에 구십이의 정점을 찍었다가 다시 이제 팔십칠 도, 팔십팔 도 요렇게 동작을 계속 해줬어요. 한 번, 딱 한 번 구십이로 딱 찍고 내려오고 또 계속 동작하다가 또 구십이 찍고 내려오고 요런 식으로 이렇게 진행을 했던 거고, 온도는 그렇게 올라갔고요. 이 팔라딘일 때 온도가 한 구십 도 이상 올라가고 온도가 꽤 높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동작 clock이 좀 많이 좀 내려갔어요. 사천사백구십구, 딱 사천오백이죠. 딱 뭐 요 정도면은 이제 사천오백으로 작동했다고 판단을 하면 되는 거고, 요 이제 사천오백이십사를 왔다 갔다 한 겁니다. 사사구구, 사오이사 요 두 가지 clock을 왔다 갔다 한 상태로 작동을 했어요. 팔라딘에서는. 팔라딘에서는 그렇게 작동을 했고, 딥쿨 거 에이지 육이공도 삼 일째에 온도 체크하고 동작 clock 체크를 했을 때 팔십삼 도하고 팔십오 도로 작동을 했습니다. 팔십삼 도하고 팔십오 도 왔다 갔다 하면서 그렇게 작동을 했고, 동작 clock을 이제 팔라딘보다는 조금 더 작동을 했어요. 이제 사천오백이십사에서 사천오백사십구로 왔다 갔다 한 거죠. 이게 아마 이 온도를 딱 봤을 때 아마 요 사천오백이십사, 사천오백사십구가 요게 이제 오천팔백 엑스가 multi-core 테스트를 했을 때 요 동작 clock이 나와주는 거가 이제 적상, 정상 작동한 그런 clock 수가 아닌가 합니다.
그래가지고 요 표로 딱 보면은 이제 딥쿨 요 오천팔백 엑스, 이거 뭐 이제 뭐 오천팔백 엑스를 꽂기에 딱 무난한 정도의 그런 거죠. 오천팔백 엑스를 꽂기에 무난한 환경에서의 테스트를 했던 거고, 비 오오공, 비 사오공, 뭐 B, B 오, 에이 오이공, 뭐 A 뭐 삼이공, 뭐 사오공 이런 걸로 한 게 아니고 이제 비 오오공 최신 보드죠. 뭐 Z 시리즈는 아니지만 그래도 비 오오공, 아, X죠, X. 에이엠디는 X 보드. X 보드는 아니지만은, 예, 그래도 오천팔백 엑스 이거 충분히 모스펫, 전원부 모스펫에 충분히 지원이 되는 모델이죠. 그래가지고 그 상태에서 이렇게 동작을 했던 거고, 이 상황에서 이렇게 됐다는 거는 이제 오천팔백 엑스 씨피유를 쓰실 때, 오천팔백 엑스 씨피유를 쓰실 때, 요, 여기서 이제 딥쿨 에이지 육이공이라고 하지만은 이제 뭐 다른 모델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이거랑 같은 동일한 스펙의 그 히트, 히트 파이프도 여섯 개, 그리고 방열판이나 뭐 쿨링 팬이 두 개씩 듀얼 구성이 되어 있는 그런 상급의, 상급의 공랭 쿨러는 다 적용이 되는 내용일 겁니다. 요 시스템에서요. 요 시스템 상에서 같이 적용이 되는 걸로 생각이 되고, 요건 이제 이거만 딱 보면 오천팔백 엑스에서는 상급 공랭 쿨러를 써줘야 한다는 결론이 나오죠. 팔라딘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싱글 방열판과 싱글 쿨링 팬, 그리고 히트 파이프 네 개 이렇게 구성된 뭐 일반형 쿨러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일반형 공랭 쿨러로 보셔도 될 것 같은데, 그 중에서도 이제 제일 좋은 거죠. 가성비 top이고, 이거는 이제 오천팔백 엑스에서는 이제 clock수 하향이 나왔어요. 이거는 이제 완전히 clock수 하향이 나온 거죠. 지금 상급 공랭 쿨러랑 비교해도 동작 clock이 내려갔죠. 최고, 최고 낮았던 거와 최고 높았던 거 동작 clock을 보시면은 떨어졌습니다. 에이지 육이공보다 팔라딘이 떨어졌고요. 온도 같은 경우도 이제 한순간씩 올라가긴 했지만은 구십 도 이상 찍었죠. 구십 도 이상 찍었고, 이제 요 표로 판단을 해보면 오천팔백 엑스에서는 예, 팔라딘 사백 에이알지비는 어, 조금 힘들다. 예. 솔직히 말해서 그냥 뭐 롤 정도 하거나 뭐 단순한 가벼운 게임이나 요런 거 할 때는 뭐 온도도 잘 잡히고 할 것 같아요. 이건 이제 시네벤치는 그 씨피유 사용 온도 최도 clock수로 해가지고 씨피유 사용 온도를 진짜 사용률을 백 퍼센트 채우면서 사용 온도를 굉장히 높이, 높이게 되죠. 굉장히 전압을 빡 최고로 설정된 최고값을 주면서 전기를 먹여주면서 십 분 동안 씨피유 사용률을 백 퍼센트를 채우면서 그렇게 했던 작업인 거고, 이런 환경이, 이런 씨피유 동작 환경이 게임이나 이런 데에서는 잘 작동을 하진 않죠. 이런 동작 환경이 씨피유 사용률이 백 퍼센트가 되고 뭐 전기도 뭐 이백으로 설-, 이백오십으로 설정이 돼 있으면은 이백오십을 계속 줘가면서 이렇게 설정을 하는 거가, 이런 환경이 나오지는, 일반 실생활에서는 나오진 않아요. 나오진 않아서 그런 사용에서 동작 clock 수가 살짝 떨어지는 정도, 요 정도 한 여기 최고 온도만 보시면은 한 이십오 정도 떨어졌죠.
이십오. 그러니까 영 점 영이 정도 떨어진 거, 영 점 일이 떨어진 게 아니고 영 점 영이 정도 떨어진 겁니다. 영 점 영이 정도 떨어진 거고, 이것도 마찬가지죠. 여기도 영 점 영이오가 떨어졌네요. 이거 영 점 영이오. 이것도 마찬가지로 영 점 영이오, 영 점 영이오. 최고와 최저와 최고 이렇게 딱 비교했을 때 영 점 영이오씩 떨어졌죠. 영 점 이오가 떨어진 게 아니고, 이렇게 보면은 동작 clock이나 이런 거 봤을 때 이제 뭐 본인이 가벼운 게임만 한다, 가벼운 게임밖에 안 한다. 이게 막 배그 같은 경우 배그는 아니고 막 배그도 막 국민 옵션으로만 돌릴 거고 롤 정도만 이렇게 한다, 막 카트라이더 하고 뭐 요 정도밖에 안 한다, 그렇게 하시는 분들한테는 오천팔백 엑스 했을 때 뭐 사백 에이알지비도 뭐 못 쓸 건 아닐 것 같아요. 그런 환경에서는 이제 요런 온도가 나오지 않을 겁니다. 요런 동작 clock이 나오지도 않을 거고 요런 온도도 나오지 않아요. 그런 환경에서는, 작업 환경에서 나오지는 않고, 이제 시-, 그 정도 환경에서는 이제 팔라딘 에이알지비를 쓸 수 있는 컴퓨터인 거죠. 근데 언제까지고 그런 게임만 하지는 않잖아요. 솔직히 말해서. 나중에 이제 이걸 컴퓨터를 한번 사시면 뭐 주기적으로 컴퓨터를 이제 바꿔주시는, 어? 그런 분들한테는 이제 아니지만은 보통 컴퓨터를 사셔서 막 몇 년 쓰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컴퓨터를 한 대 사면은 막 오 년, 뭐 육 년, 칠 년, 팔 년, 구 년, 십 년 막 이렇게 쓰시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그런 분들이 나중에 이제 어, 내 컴퓨터도 오천, 한 육 년, 칠 년 지나서 어, 내 컴퓨터도 오천팔백인데? 어? 이거 쓸 수 있는 거 아니야? 이 게임 되는 거 아니야? 해가지고 했을 때 만약에 그 게임이 나중에 우리 몇 년 후에 한 오 년, 육 년, 칠 년 이렇게 지나가지고 그때 나온 게임이 만약에 가벼운 것 같았는데 가볍지가 않는 게임이었다. 그렇게 되면은 이제 착하지 않은 온도가 나올 수는 있죠. 그때 가서는. 그러니까 지금 당장 게임 상황에서 가벼운 게임을 돌릴 때는 뭐 괜찮을지 모르겠는데 향후 몇 년 후에 나오는 게임의 그 사양이 어떤가에 따라서 또 내가 또 이걸 이 팔라딘 에이 사백을 꽂고 게임을 뭐 롤만 하시던 분이었는데 나중에 뭐 배그를 하신다든지 뭐 콘솔 게임을 오천팔백이니까 뭐 콘솔 게임이 안 되는 건 아닙니다. 콘솔 게임 들어가시는 환경에 그때는 이제 그래픽카드만 좀 바꿔줘야겠죠. 콘솔 게임 한다 그래픽카드는 바꿔줘야겠는데 그런 환경에서 하실 때 어 나 오천팔백이니까 뭐 괜찮아 할 수 있네, 그래픽카드만 바꾸면 할 수 있겠다 했는데 꽂고 했더니 clock이 팍팍 하향 뭐 온도 때문에 clock이 빡빡 떨어져가지고 이제 막 컴퓨터 게임 렉 걸리고 막 이런 환경에 나올 수 있다는 거죠. 이제 그런 거를 생각해 보면은 뭐 가볍게 생각하면은 이제 단기적으로 생각하면 사백 에이알지비를 쓸 수 있을 것 같지만 장기적으로 생각하시면은 이제 상급 공랭 쿨러를 가야 된다는 겁니다. 결국 상급 공랭 쿨러 요거를 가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네, 이제 이 영상을 정리를 하자면은, 네, 오천팔백 엑스를 쓰시는 그런 시스템에서는 어, 일반 그 가성비 킹인 팔라딘 사백 에이알지비 요거보다는, 예, 방열판도 두 개고 쿨링 팬도 두 개를 달 수 있고 그 다음에 히트 파이프도 여섯 개인 이런 상급 공랭 쿨러를 쓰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요. 써멀 구리스 같은 경우는, 어, 이제 본인들이 갖고 계시는 구리스가 이제 어떤 정도의 수준인지 좀 알아보시고요.
어, 한 엠엑스 시리즈, 이번에 엠엑스가 좀 분량이 많아가지고 이제 뭐 단종이 되고 막 이렇게 했는데, 어, 뭐 티에프 세븐인가? 예, 그거 써멀 그리스 아니면은 뭐 곰써멀 아니면 뭐 킹핀 뭐 요런 거 좀 사셔가지고 그런 걸로 발라서 이렇게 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이 테스트를 할 때 사용한 써멀 그리스는 이제 킹핀사거든요. 킹핀. 킹핀 거 해가지고 사용을 했던 거고, 이것도 이제 굉장히 열 전도율이 좋은 써멀 그리스라서 이제 온도가 이렇게 나온 걸 수도 있어요. 여기서 이제 뭐 약간 더 급이 떨어, 열 전도율이 많이 떨어지는 이런 걸로 쓰시게 되면은 온도가 이거보다 조금 더 높아질 수는 있습니다. 그러니까 써멀 그리스도 좀 신경 쓰셔가지고 오천팔백 이런 쪽 급에서는 써멀 그리스도 좀 신경 쓰셔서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기본, 기본 달려있는 그런 그 써멀 그리스는, 예, 좀 그렇게 성능이 좋지 않은 게 보통 발려져 있으니까 그런 거는 좀 지양 닦아내시고, 예, 새로 그리스를 바르셔가지고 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예. 일단 테스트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어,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 갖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